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시동생의 결혼을 말렸던 사람입니다. 저보다 2살 위인 나이 많은 시동생. 결혼을 한다고 동서라는 사람을 데리고 왔을 때 집에 돌아와선 남편에게 그랬었죠. 왜 이렇게 평범한 것이 없는 거냐고. 내가 많은 것을 바라는 것일 수도 있지만 좀 우리 집안은 평범하면 안 되는 것이냐고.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거겠죠. 그런데 이미 동서라는 사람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앞모습까지 알았던 저는 남편에게 불평을 토로할 수밖에 없었죠. 꼭 결혼까지 해야 한대? 지금 사랑해서 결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빚 때문에 결혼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여자가 돈을 갚지 못할까 싶어 붙잡아 두기 위해서 결혼을 한다는 게 말이나 돼? 아, 왜 이렇게 평범하지 않은 거니? 왜 이렇게 자꾸 특이하게 돌아가는 것이냐고. 지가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하잖아. 그리고 어머니도 결혼 허락하셨다고 하잖아. 우리가 뭐라고 결혼을 하라 마라 말을 하냐? 그냥 당신도 이제 받아들여라. 나도 짜증나는데 어쩌겠어. 지가 그렇게 하고 싶다 하는데. 당신도 이제 그만해. 이미 결정 났고 결혼한다잖아. 그럼 그냥 받아들여야지. 안 그래? 저는 시동생의 결혼 이유를 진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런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라 생각을 했고 잘못 판단하는 거라 생각이 되었었어요. 여자친구 남자친구일 때 동서라는 사람과 돈거래가 좀 있었다고 합니다. 시동생의 벌이가 시원찮은 사람인데 그 동서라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기 위해 카드론을 했다고 하네요. 그럼 제대로 갚아줬으면 별일 없었겠지만 하루 이틀 돈 갚아주는 날을 밀더니 갑자기 동서라는 사람이 자취를 감췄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시동생의 돈을 떼어먹고 도망을 간 것인데 동서를 찾은 경로도 참 저로선 이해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한데 지방에 돈을 벌러 갔다라는 겁니다. 시동생의 돈을 갚아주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지방으로 내려가서 제 입으로 담기조차 싫은 그런 일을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저기 물어봐서 결국 시동생은 동서 있는 곳을 알게 되었는데 또 다시 돈을 주고 동서를 그곳에서 빼었다고 하는데 이 뭐 영화에서나 있을 법한 일들 아닌가요? 설령 저게 사실이라고 해도 가족들에게는 좀 비밀로 했어야 하는 일 아닌가요? 자기가 동서와 결혼하려는 이유를 설명하면서 듣기 힘든 말들을 쭉 하는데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창피한 것도 모르는 건지 동서를 앉혀놓고 다른 식구들에게 동서의 썰을 풀어대는데 이 사람 정신 나간 사람인 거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정신이 나간 사람이었구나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기회가 되었죠. 우리 자기는 나를 위해 스스로 그런 험지에 자신을 들였던 사람이야. 내 돈을 갚아주기 위해서 도망을 간 게 아니라 오직 내 돈을 갚아주기 위해서 그곳을 갔던 거였다고. 나는 그것도 모르고 이 사람을 내가 그쪽으로 몬 거야. 이 사람도 가고 싶었겠어? 내가 가게끔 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을 책임을 져야 해. 또한 내 옆에 있어야지만 지금 내가 이 사람으로 인해 진 빚 같이 해결을 하지. 그러니 다른 식구들은 아무 말 말아요. 나는 이 여자랑 결혼하고 싶으니까. 이 사람은 이제 이 집안 며느리야. 만일 식구들이 받아주지 않으면 나 식구들하고 인연 끊을 거야. 선택을 해요. 나를 계속 볼지 안 볼지는. 시어머니는 저희보다 이미 시동생의 이야기를 다 들은 상태였고 시동생과 동서의 일련의 사건들을 감싸주기만 급급하셨습니다. 바로 빼내었기 때문에 험한 일을 당하진 않았고 이런 직업이 있으면 저런 직업이 있는 것이고 이제는 빠져나왔으니 자신은 신경 쓰지 않겠다고. 그러니 다들 식구로 맞이하는데 불편한 마음 없었으면 좋겠다 하더군요. 저는 기가 차는데 말이죠. 남편도 당연히 뭐 이런 일이 다 있나 싶었겠지만 자기 동생이잖아요. 저보다 자기 동생을 더 잘 아는 사람이잖아요. 한번 마음 먹고 한번 어디에 꽂혀버리면 앞뒤 안 가리고, 그리고 남편 말로는 시동생이 워낙에 4차원이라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르다고 그냥 저보고 이해를 해달라 하더군요. 저와는 최대한 접점을 만들지 않으면 되는 것이고 어차피 결혼을 해도 결혼 전과 별반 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그냥 인연 끊고 사는 것은 못하니 없는 듯 있는 듯 살았던 것처럼 그리 살면 된다고 그리 말을 하는 겁니다. 모아놓은 돈도 없고 빚만 있었던 시동생은 동서와 결혼을 하긴 합니다. 그리고 보증금 300에 월 40만 원에 월세방을 얻어 신혼을 시작하죠. 저는 남편과 시동생을 보면서 같은 부모에서 태어나도 저렇게 다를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었습니다. 남편 말로는 시어머니가 이혼을 하시고 그리고 재혼을 하시면서 그 과정 중에 시동생이 상처를 많이 받아 지금의 저런 성격이 되었다라고 하긴 하는데 시어머니가 시동생 고등학교 때 재혼을 하셨고 지금 시아버지는 요양원에 계시긴 하는데 암튼 그 시아버지와 의견 다툼이 잦아서 고등학교 때부터 나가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집을 구해준 건 아니고 집에 들어오지 않으면서 친구 집을 전전했었다고. 그래서 성격에 뭐가 난 거라고 하는데 뭐 이건 그들의 가족 사이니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결혼을 했고 혼인신고까지 했으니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고 그렇게 저는 시동생과 동갑인 나이 2살 차이 나는 동서를 맞이하게 됩니다. 남편 말처럼 처음에 접점이 거의 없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동서도 저 보기 민망한 건지 일부러 피하는 것 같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시어머니와 친하게 지내고 싶었던 동서는 자주 시가에 들르곤 했었는데 언젠가부터 저를 그렇게 부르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동서가 저를 부르는 건 아니었습니다. 꼭 시어머니를 통해 제게 전화를 하시게끔 했었거든요. 지금 둘째랑 있다. 너는 뭐하니? 시간 있으면 너도 좀 오지 그러니. 둘째는 거의 우리 집에서 살다시피 한다. 둘째를 보니까 너까지 보고 싶네. 역시 나이가 좀 있는 애라 그런지 어른 비위도 잘 맞춰주고 그리고 무엇보다 둘째 음식 솜씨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힌다. 지금 막국수와 닭볶음을 했는데 식당에서 먹는 거 저리 가라다. 얼른 와서 너도 좀 먹고 그리고 우리 아들 것도 좀 가져가도록 해라. 매일 시가에 가는 듯 했고 항상 그곳에서 시어머니와 시간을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매번 거절을 했었죠. 사람이 싫어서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네, 사람이 싫었습니다. 그냥 대하기가 껄끄러웠었어요. 표정을 숨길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거리를 두고 싶었습니다. 저를 비난하신다 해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매번 거절하니 동서가 시동생한테 서운함을 표시한 듯해요. 그 말을 시동생은 제 남편에게 전달을 한 듯하고요. 사람이 다가오는데 너무 밀치는 것도 보기 좋지 않다고 한 번 정도는 그래도 가서 동서와 어머니와 식사를 하길 바란다고 부탁을 하는데 남편의 말에 제가 좀 너무했나 싶긴 하더라고요. 당신과 급이 맞질 않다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 그런데 그분 손 봤어? 그분 손은 당신하고는 정말 달라. 고생을 많이 한 손이긴 하더라. 게다가 당신과 2살 차이밖에 나질 않는데 모진 세월의 풍파를 겪으신 듯 하기도 하고 나는 재수씨 보면 우리와 한 10살 이상 차이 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듯해. 그 정도로 삶의 결과 질이 다른 사람이라는 뜻이야.
그리고 동생의 재수씨 아니면 누구와 결혼을 하겠어. 아무것도 없는 놈. 어떤 여자가 그런 놈을 남편으로 삼으면서 살겠냐고. 가까워지라는 말이 아니야. 적어도 더러운 벌레 보는 것 마냥 굴지는 말아달라는 말이야. 재수씨가 그렇게 느낀다고 하네. 당신이 너무 거절을 하니까. 남편의 말에 반박을 하고 싶었지만 그런데 속내를 들켜버린 것만 같았어요. 실제로 그랬거든요. 나와는 급이 다른 사람이다 생각을 했고 다가가기 싫었었습니다. 결혼하고 1년이 지나도록 한마디 한 적이 없다면 충분히 상대방에서 내 속내를 들여다보고 있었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식구가 되었잖아요. 어쩔 수 없이 저보다 나이가 위인 동서를 맞이한 거잖아요. 그냥 색안경 끼지 않고 사람을 대보겠다 다짐을 했고 다시 한번 식사를 함께 하자라는 시어머니 말에 저는 시가로 향하게 되죠. 그리고 그날 저는 이 사람은 자격지심으로 똘똘 뭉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시어머니가 제게 그걸 물어봤는지는 상황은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저 시어머니는 이 한자 어떻게 읽는 거냐고 물어오셨고 저는 그 한자를 읽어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한자의 앎을 어렸을 때부터 강조해 오셨던 분들이었어요. 적어도 남들이 읽는 건 나도 읽을 줄 알아야 한다고요. 그리고 어머니 취미가 서예이십니다. 한자의 뜻에 따라 체 자체가 달라지는데 그런 환경에서 자란 저는 당연히 한자를 가까이 할 수밖에 없었고 남들보다 아주 조금 한자를 더 잘 알긴 했었습니다. 익숙했던 거죠. 그런데 갑자기 동서가 제게 그러는 겁니다. 지금 똑똑한 척 하는 거예요? 나는 내 이름 쓸 줄 아는데 형님은 지금 한자 많이 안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뭐 그렇게 큰 소리로 얘기를 해요? 요즘에 한자 몰라도 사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꼭 저렇게 어줍잖게 배운 사람들이 큰 소리로 자기 지식을 자랑하더라. 한자만 알면 뭐해? 음식은 완전 맹탕이라고 하던데. 시어머니와 저의 대화였는데 갑자기 뛰어들어서는 제게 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너무 당황했었죠. 물어보셨으니 저는 대답을 해드린 것뿐인데 똑똑한 척 하는 거냐? 잘난 척 하는 거냐? 라는 동서의 말이요. 동서의 급발진에 시어머니도 저도 황당하긴 마찬가지였는데 말 그대로 급발진이다 보니 너무 당황을 해서 아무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남편의 부탁으로 색안경 벗고 시가에 간 날 괜히 왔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동서라는 사람에게 저런 얼토당토한 면이 있구나라는 것을 새삼 느꼈었네요.
그런데 저 한자가 동서에게 그렇게 상처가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호호거리면서 없는 말까지 지어내면서 이런 건 동서는 모르죠? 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날 시어머니도 있었는데 말이죠. 아니, 상식적으로 저런 말을 했겠습니까? 난리치는 시동생에게 시어머니도 그런 말 한 적 없다. 그냥 네 처가 급발진을 한 거다 라고 말을 했는데도 시동생은 동서의 말만 믿었고 저는 시동생 입장에선 동서를 무시한 그런 형님이 되어 버렸더라고요. 무시했습니다. 한 말도 아니고 제가 실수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시했어요. 상처를 받았든 말든 네 혼자 스스로 상처받았겠거니 네 스스로 자격지심에 빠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저는 동서와 거리를 두었어요. 그리고 저는 잊어버렸죠. 그런데 한 두 달 정도 지났을까요? 시어머니 전화가 와선 다급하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동서와 시동생이 이혼을 한다 합니다. 그 한자가 시발점이 되었고 동서의 마음이 풀리지 않아서 결국엔 시동생과 이혼을 하기로 하고 다시 집을 나갔다라는 겁니다. 그 순간 저는 웃음이 픽 하고 나오더라고요. 한자가 시발점이 되었다? 당시 시어머니가 직접 들으셨으면서 동서가 거짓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그게 시발점이다? 아, 진짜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할래? 네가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으니까 결국엔 이혼을 한다잖아. 애가 집을 나갔다잖아. 네가 사과를 했으면 된 일인데 너 이거 어떻게 할래? 어머니, 왜 이러세요? 제가 왜 대응을 하나요? 어머니가 가장 잘 아시잖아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동서 무시했냐고요? 저보고 뭘 어쩌라고 이런 말을 제게 하시나요? 그럼 너는 가만히 있겠다 이 말이냐? 그냥 이혼하는 꼴을 보겠다 이거야? 너로 인해 상처받아서 그게 화가 되었다 하면 네가 좀 나서지. 그러지 않았어도 화를 풀어줘야지. 애들 이혼은 말려야 할 거 아니야. 제가 왜요? 아, 제가 왜 그래야 하는데요? 그럼 집 나가면서 시동생 돈은 해결해주고 간 거래요? 아니면 또 지방에 간 거래요? 뭐? 아니, 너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니? 어? 어떻게 지금 이 상황에 그런 말을 해? 아우, 진짜 니들 왜 그러니? 그냥 사이좋게 이해하면서 살면 될 것을 왜 이렇게 분란을 일으켜?
제가 분란을 일으켰나요? 저 말도 엄청 웃겼고 그리고 호들갑을 떠는 시어머니도 웃겼습니다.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지금 뭘 바라고 저러는 건지 그냥 침묵했어요. 더 말했다간 크게 실수할 것 같아 그냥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 날선 목소리로 제게 그러더군요. 내가 잡아올 거야. 내가 가서 찾아올 거야. 대신에 너는, 그래 너는 우리 둘째 오기 전까지 네 시동생 돌봐라. 둘째 며느리가 우리 둘째 놈한테 했던 것들, 둘째 며느리 빈자리 티나지 않게 네가 우리 둘째 놈 돌보라고. 밥 해주고 빨래해주고 신경 써라. 너 그거 아냐? 원래 시동생이든 아주버니든 이혼을 하면 그럼 그 집안의 며느리의 책임이 되는 거야. 네 남편만 남편이 아니라 이혼을 하는 형제가 있으면 그 형제도 네 남편이나 다름없이 돌봐주고 해야 하는 거라고. 우리 둘째 놈 이혼하면 결국엔 너만 손해인 거야. 그러니 얼른 수습을 하라고. 온 방디가 다 뒤집어 쓰기 전에. 뭐 개 같은 소리를 하시는 건지. 어머니, 지금 다급해서 말실수가 나오시나 본데요. 내 남편이요? 어머, 그럼 저 두 번 결혼하는 거예요? 팔자에도 없는 두 번 결혼? 그런데 저는 시동생 같은 남자? 저도 안 가져요. 그리고 책임? 제가 왜 책임을 집니까? 어머니가 책임지셔야지. 그런 여자와 결혼시키는 게 아니죠. 지금 제 탓을 할 게 아니라 첫 단추부터 엉망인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람을 들인 것이 잘못이죠. 왜 엄한 저를 갖고 그러세요? 거짓말이나 하고 그리고 남 핑계 대면서 집이나 나가고. 어머니, 저한테 받은 상처 때문에 집 나간 게 아니라 나가고 싶어서 나간 거예요. 어머니도 그 정도는 아시지 않아요? 왜 저한테 이러세요? 아, 급이 너무 낮아서 상대하고 싶지도 않네요. 상대해줄 가치도 없는 일이라 저는 신경 쓰고 싶지 않다고요. 그러니 상대하고 싶은 사람들끼리 박수치고 난리 치세요. 이런 결과 예측하시지 않았어요? 충분히 예측했었으면서 왜 저를 갖고 넘어지십니까? 돈이나 잘 받으라고 하세요. 이혼하든 말든 저는 모르겠고 빚 때문에 결혼한 사이면 그거나 제대로 해결하라 하세요. 사과해라 뭐해라 하시지 말고. 자기 동생 편 들어줬던 남편도 이번엔 편 안 들더라고요. 저를 걸고 넘어지는 것이 고약하다 했고 시어머니에게 그런 소리 할 거면 전화하지 말라 했다고 합니다. 그냥 알아서 살자고. 그리고 만일 재수씨가 또 집을 나간 거라면 동생 팔자인 것이라고 저보기 너무 창피하니 그만하라고 했다 합니다.
지금 저희 부부는 시가와 연락 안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서라는 사람은 돌아오지 않았고 시동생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위자료도 달라고 하고 있다 합니다. 부부 사이에 말 못할 일들이 많이 있었다고. 아, 이 사람들 일을 입에 담고 싶지도 않아요. 부부 관계에 있어서의 문제라고 하는데 그 말 남편에게 전해 듣는데 귀를 씻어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결론은 한자가 아니라 동서는 시동생과 이혼을 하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시어머니도 이제는 동서의 속내 알게 되었고 제게 미안하다 뭐하다 말을 하는데 저는 시어머니도 그렇고 시동생도 그렇고 다시는 마주하고 싶지 않아요. 가족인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시동생을 살려야 한다고 하는데 이제 와서 가족? 그땐 나를 모함했으면서? 그것도 자기가 가장 잘 알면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시어머니 마음에 들지 않고 급 낮은 시동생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욕 들어도 할 말은 해야겠어요. 당신들하고 가족 안 해. 당신들은 너무 저급하거든. 그리고 상식이 없거든. 나는 당신 아들하고만 살 거야. 당신 아들하고만 가족할 거라고. 그리고 당신 아들도 통보했잖아. 당신들하고 가족 안 하기로. 지금까지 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